이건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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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편. What's this? 뭔가 주는군요. 오호호호호. 얌얌. 오, 이것도 캐져. 얌얌얌. 근데 이거 어디다 씀? 이게 뭐임? 일단 보관해놔. 언제 쓸지 모르니까. 여유를 찾아라. 토돌아, 늑돌아, 여유를 찾아야 해. 어서 너희들의 그 좋은 코와 귀로 여유를 찾기를 바라. 이건 명령이야. 안 그러면 구워 먹어버린다. 또 농담이겠지? 농담 같니? <gasps> Shit, shit, shit! Guys, come here, come here! 얘들아, 일로 와봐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게 루비 상자란 거야. 얘들 알겠어? 이런 거 찾는 거야. 형이 찾는 거 봤지? 뭐 나올까요? 두구두구. <gasps> 봤지? 쿠나이 나오는 거 봤지? 얘들아. 이런 거 찾는 거야. 알았어? 하. 어, 왔어? 야, 우리 같은 머리야. 어때? 친구야, 우리 같은 머리야. 봐줘. 친구야, 우리 같은 머리야. 같은 머리라고. 어, 사진 한번 찍을까? 하나, 둘, 셋, 찰칵. 도망가. 늑돌아, 친구야, 인사해.
안녕, 반가워 사슴아. 난 늑돌이야.
닥쳐.
응, 선생님.
닥치래, 늑돌아. 어떡해. 조용히 해야지 뭐 어떡하니. Good. 이제 본격적인 여행을 떠나볼까? 공격? <laughs> 두렵지 않지. 나에게는 늑돌이와 늑 토순이 토돌이가 있기 때문이야. 난 이제 혼자가 아니야. 덤벼봐라. 어? 예쁘다. 뭐? 늑돌이, 토돌이? 그딴 녀석들은 내 석궁 한 방으로 머리를 뚫어주겠다. 어? 헛소리다. 덤벼. 난 두렵지 않아. 난 이제 더 이상 두렵지 않아. 아! 아! 이건 두려워! 좋아, 늑돌아! 공격해! 토도, 토돌이 어딨니? 토돌아! 토돌아! 토돌아, 너도 공격 좀 해봐. 토돌이 왜 도망다니니? 왔어? 토돌아. 아, 이 새끼 안되겠네. 너 가라.
아, 이 새끼. 일을 안 하네. 토끼는 일을 안 한다. 배웠다. 야, 이 곰팅아. 여기 있구나. 곰아, 형 왔어. 형이 너 하려고 이거 taming도 해왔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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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수야. 얘들아, 얘들아, 변수, 변수 발생, 변수 발생, 애완동물수, 애완동물수, 변수 발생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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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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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얘, 얘, 어! 이런. 이!